자, it은 비인칭 주어가 되겠네. 그러면 이제 칠월 천구백팔십오 년도였어요. 빌리가 gaze가 응시하단데 거대한 빌딩 위를 응시했어요. 구 층을 가진 그리고 수천 개, 아, 천 개의 창문들을 가진. 그것은 big day였어. 보통 big day가 중요한 날인데 지금 왜 중요한 날인지는 모르겠어. 그 big day이기도 하고 동격이면서 watershed 하면 밑에 나와있지. 그의 삶의 분기점 같은 날이었대. 뭐 때문에 중요한지 아직 모르겠다. 그리고 그는 어 그것을 갖다가 get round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건 이제 표현이 해설지에 있는 걸 그대로 외워도 되겠지만 get round라는 단어 자체를 외우는 게 중요해. get round는 설득하다야. 그럼 이걸 get round를 갖다가 밑에 숙어대로 하면 his head가 이제 목적어가 되니까 자기 머리에게 그것을 설득시킬 수가 없단 말은 믿지 못했단 말이야. 그 말은 실감하다로 이제 해석할 수가 있는데 물론 해설지 그렇게 돼 있지만 뭐 우리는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고 그냥 이걸 외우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실감할 수는 없었어요. 그게 뭔 말이냐면 여기 보면 여기 had니까 뒤에 피피가 돼 있었겠지. retire 은퇴하다지. 그는 은퇴했어요. 잘린 게 아니라 은퇴한 거야. 음, 괜찮은 거야. At last 마침내 말이야. 얘가 바랬다는 거지. enormity 하면은 뭐 거대함인데 여기서 이제 심각함이라 해야 되겠네, 맞지? 그 심각함, 그 사건의 심각함을 이제 시작했어요. 가라앉기 시작했고 그리고 shiver, shiver가 원래 떨리다란 동사인데 명사로 이제 전율이 되겠네. 기쁨의 전율이 ran down 달렸어요. 그의 spine 척추를 타고 달렸대. 그는 마침내 떠난 거야. 실제로 떠난 거야. 지금 신경 변화가 아니라 심경이기 때문에 얘 지금 엄청 홀가분하고 기분 좋은 거야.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일 번 기쁘고 안심된 뭐 이렇게 되겠지, 맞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고 여기 보면 중간에 보면 이제 bow and scrape 이렇게 되는데 bow가 원래 고개 숙이다고 scrape가 긁다인데 고개 숙여 긁으면 이제 뭐 굽실거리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거고 그다음에 뭐 다른 건 뭐 그렇게 어려운 다 표현들이 없다. 뭐 farewell 하면 작별이고 뭐 이 정도.